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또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이제 한 주 마지막 거래일이 내일 하루만 남아있네요. 자, 오늘은 미국 증시가 큰 폭으로 올랐는데 우리 증시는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조정의 폭은 크지 않았고 좀 그 눈치를 본다는 느낌 좀 받을 수 있었어요. 지금 미국 선물지수 빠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미국의 상승 재료가 어제 끝나고 어, 오늘은 이제 다시 어, 어떻게 될까, 이거 좀, 좀 추이를 지켜보자, 뭐 이런 느낌도 좀 있었고요. 이제 오늘 우리 그 대표단과 미국의 협상, 관세 협상이 이제 시작되기 때문에 그 결과 추이도 좀 보자, 이런 느낌이 좀 강했던 것 아닌가 싶습니다. 하락 종목이 더 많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어, 많이 이 지수가 많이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자, 지금 어, 미국 증시의 상승 어제 그 흐름을 또 자세히 살펴보면 쭉 끌어올리면서 마무리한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반등을 한 뒤에 조정을 받으면서 끝났어요. 그러니까 어, 그 이유도 이제 미중 그 관세 협상의 여지가, 이게 트럼프가 추가로 한 이, 삼 주 안에 이제 관세 인하, 원래 폭탄 진짜 비, 비정상적이고 비상식적이고 어, 실제로 발효하기 어려운 만큼을 던졌다가 이제 쭉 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먼저 놀라서 뺐다가 반등을 하는데, 아, 트럼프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어떻게 할지 몰라. 자, 여기에 약간 반, 방점이 찍힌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매우 긍정적으로 보다가 설마 이렇게 뭐 되겠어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어, 중국이 뭘 어떻게 하면 뭐 이러면 저, 이러면 저러면 하면서 조건을 막 붙였습니다. 이제 미국 관리들의 오늘 발언들이 막 나오면서 어, 어느 정도 줄이기는 하겠지만 진통은 있겠구나라는 예상이 딱 나오게 되면서 오늘 하락을 했죠. 그러니까 상승폭을 많이 제한하면서 어, 큰 폭으로 오르다가 그래도 많이 오르긴 했지만 좀 조정을 받으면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선물지수는 하락한 채로 이제 출발을 해서 낙폭을 약간씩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 증시는 오늘 밤 이제 우리나라의 협상이 있기 때문에 좀 미국의 어떤 호재를 그대로 소화하지는 못한 것 같고, 어느 정도는 좀 살펴보자, 좀 지켜보자, 뭐 이런 정도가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에 최근에 거듭된 상승세로 코스피, 코스닥, 특히 코스닥은 지금 어, 저항선에 거의 닿았습니다. 그러니까 양, 양 지수 모두 다 육십일선에 어, 어떤 저항을 이제 받기 직전 또는 뭐 돌파하면은 이거는 육십일선이 다시 지지라인으로 바뀌게 되는 거지만, 어, 코스피는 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그리고 코스피는 거의 육십일선 부근에 이제 붙어 있습니다. 어, 상황에 따라서는 만약에 좀 안 좋은 소식이 나, 나오게 되면 여기서 좀 큰 폭으로 빠질 수도 있고, 이제 조정을 받, 받을 수도 있고, 어, 생각보다 좋은 소식이 나온다면 이걸 뚫고 그대로 반등할 수도 있는 그, 그래서 지켜보자는 그런 아마 시장의 분위기로 읽힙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도 브리핑 써드렸고 어제도 써드렸고 며칠 계속 이제 지금 조정받을 수 있는 타이밍이다. 그리고 시장이 좀 과, 과열된 측면이 있다. 이거를 보조지표들 가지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비중을 뭐 확대하고 이런 것을 좀 경계하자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 그랬더니 이제 막 그 현금을 마련해 놓고 이제 종목을 좀 추천해 달라고 하시면서 아직 살 때가 아니라서 조금만 더 지켜보시죠, 보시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그 심심하다고 <laughs> 하시면서, 어, 단기로, 단타로 그냥 저하고는 뭐 미리 말씀을 하지 않은 상태로 단타를 하셔서 또 수익을 막 내셨다고 아까 자랑도 하시고 그러더라고요. 어, 대단하십니다. 지금 이제 그 재미, 재미가 없으니까 비중을 실어서 뭔가를 하고 싶어도 아직 시장 분위기가 안 좋다고 하고 그러니까 조금 더 지켜볼까? 네, 지켜보는, 지금은 딱 관망하고, 어, 많이 빠지지 않는 종목들은 홀딩하고 뭐 그런 타이밍입니다. 이 좀 지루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 또 지나가면 비중 확대할 타이밍이 다가옵니다. 어, 조금 시간이 좀 있어야 될 수도 있고 뭐 바로일 수도 있는데 그런 어떤 결정을 해야 할 타이밍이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뭐 특별한 어떤 결정을 하지는 않고 있다. 좀 기다리세요. 지금 이 잘 기다리는 것도 시장에서 투자할 때 잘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그 큰 수익을 내기 위한 어떤 절차입니다. 지루하고 힘들 수 있어요. 아주 이거 쉽지 않거든요. 기다리는 거. 그냥 기다리는 거 이거 어려운 일이에요. 뭔가 사서 자꾸 그 뭔가 결론을 내고 싶고 수익을 내든 손실을 보든 뭐 결론을 내고 싶고 이게 투자자들의 일반적인 심리인데 그냥 지켜보고 결정을 미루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시간을 이제 우리가 그 우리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조금 기다리는 타이밍이 필요하다. 아우, 지난 우리 삼, 한 삼, 사 주 정도 너무나 숨가쁘게 너무 흥미롭게 이렇게 이, 지나왔는데요. 또 그런 시간을 맞이하려면 좀 기다려야 됩니다. 어, 네, 괜히 그 아니면은 이제 약간의 그 뭐 전체 비중에 현금 비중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가지고 이제 단타하면서 하루 뭐, 뭐 밥값, 술값 번다 뭐 이런 생각으로 그냥 그 평소에 가, 사보고 싶었던 종목들 한번 사보는 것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런 종목들이야 또 찾는 거는 쉽죠. 어렵진 않은데, 어, 뭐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지금 그 조금 시간을 기다렸다가 비중을 좀 싣는 그런 타이밍을 조금만 더 기다리면 어떨까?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사백사 종목 올랐고요. 사백오십팔 종목이 빠졌습니다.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 어, 뭐 하락 종목이 한 오십 몇 종목이 더 많은데 그 지수는 많이 안 빠졌습니다. 코스피 백이 영 점 일팔 퍼센트 하락해서 엇비슷한데 대형주들의 흐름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좋지는 않았네요. 코스닥은 칠백이 종목이 올랐고 팔백구십오 종목이 빠졌습니다. 거의 뭐 백구십 종목 이상 하락 종목이 더 많았는데 역시 뭐 보합권에 코스닥은 딱 머물렀고요. 코스닥 백오십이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했으니까 역시 대형주들이 조금 더 좋지 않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코스피 코스닥 모두 개인만 사고 외국인 기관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날 개인들이 매수에 우리가 뭐 매수에 동참할 필요가 없어요. 좀 지켜보자. 그게 제 생각이었고요. 뭐 우리 보유 종목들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기 때문에 지금은 홀딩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선물지수 나스닥 영 점 삼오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떤가 잠깐만 볼까요? 지금 이게 이제 아직은 미국 증시 개장까지 좀 남았지만 이 흐름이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 되게 중요합니다. 영 점 육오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낙폭을 계속 키우고 있어요. 이제 좀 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현, 그 지수와 시장 진단하고 있는 것을 좀 믿고 따라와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은 영 점 오삼 퍼센트 칠 원 넘게 올랐습니다. 천사백삼십사 원, 천사백삼십사 점 팔공 원, 그죠? 지금은 어떠냐 하면은 천사백삼십칠 점 팔 원, 일 원 빠졌네요. 일 원이 내렸습니다. 음, 아니죠, 아니죠. 칠, 삼 원이 올랐네요. 삼 원이 더 올랐네요. 사, 삼십칠 점이 얼마니까. 아, 그렇군요. 예, 지금 지수가 이제 선물 지수도 빠지고 있고 환율도 오르고 있고 우리 시, 이제 협상에 대한 우려가 좀 나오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죠? 예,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제 조금 더, 어, 뭐 어차피 고점에 있기 때문에 시장이 좀 눌려갈 수 있는 타이밍이라서 지금은 아마 내일쯤 되면 또 시장 으악 하면서 현금 보유하는 분들이 이 기회를 또 이 진짜 맞이하게 되는 타이밍이 뭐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의 분위기는 어, 심상치 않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국제 유가는 이 점 이 퍼센트 빠져서 육십이 점 이 달러 기록했습니다.
자, 코스피 미중 관세 협상 기대감 등으로 상승 출발한 증시가 장 초반에 일 분기 국내 지디피 성장률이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로 발표됐습니다. 이 지디피도 오늘 영향을 좀 미쳤죠. 그래서 갈수록 떨어져요. 관세 뭐 우려 이런 것들 때문에 계속 이런 것들을 그, 그 지표에다가 계속 수정 반영을 하다 보니까 계속 떨어지는데, 어우, 지디피 성장률이 이제 영 점 이 퍼센트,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역성장한다는 것은 매우 충격적입니다. 이제 다음 정부가 구성이 되면 굉장한 부담을 안고 출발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이차 전지주 중심으로 다시 외국인 기관의 매도세가 났다. 어제 반등 나온 것이, 제가 어제 종목 분석을 하면서 그 페이크라는 표현을 자꾸 쓰는데, 어, 오르는 게 오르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추가로 더 오를 것처럼 보이지 않는 종목들이 많았어요, 어제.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해 보면, 어, 상승 전환 내지는 뭐 추세로 뭐 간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조정이 내일 조금 더 나온다면 이제 하락 전환하는 그런 타이밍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음, 여러 가지로 변수가 많이 생기는 거죠. 이제 협상 얘기들이 막 내일 쏟아져 나올 텐데, 그래서 음, 조금만 더 관망하는 것이 맞지 않나 싶고요. 자, 코스닥은 장 초반에 일 분기 국내 지디피 역성장 발표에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하락 전환한 뒤 미국과의 관세 협상을 앞두고 관망세를 보이면서 약보합 마감했다. 자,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시총 상위주를 좀 보겠습니다. 음, 뭐 삼성전자부터 해서 현대차까지 줄줄이 지금 그 파란불 켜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크게 빠진 종목은 안 보여요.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 퍼센트대 하락한 게 가장 많이 빠진 거고요. 반등한 종목들도 보면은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삼 점 오사. 자, 오늘 그 조선주들 실적이 너무 좋게 나오다 보니까 뭐 시장, 시장이 굉장히 좋게 예상했는데도 그걸 다 뛰어넘어요. 조선주들은 당분간 좀 더 랠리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요. 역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오션도 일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자, 반면에 코스닥을 보면은, 음, 파마리서치가 조금 눌리더니 오늘 사 퍼센트대 급등 나왔고요. 휴젤과 클래시스가 이, 이 퍼센트대 상승이, 어, 나왔습니다. 반면에 빠진 종목들은 펩트론이 이 점 팔 퍼센트대 좀 많이 빠졌고, 에이치엘비와 에이비엘바이오도 일 점 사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업종 볼까요? 코스피는 건설업종이 제일 좋았습니다. 건설업종 코스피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행정, 그러니까 정부, 정부 이전 뭐 이런 등등의 그런 건설 붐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이슈들이 막 시장을 지배하면서 또 많이 좋았네요. 에이치디 현대산업개발과 에이치제이중공업, 동부건설까지가 사 퍼센트대 올랐고, 현대건설도 삼 점 구 퍼센트 예, 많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 빠진 업종이 제약인데, 제약을 하락한 종, 이제 제약이 제일 많이 빠졌는데, 하락 종목을 보면 대장주 삼바가 이 퍼센트대 하락을 했고, 파미셀, 에이프로젠 바이오로직스, 현대약품까지가 일 퍼센트대 빠졌는데요. 뭐 많이 빠졌다고 보기는 어렵고 그냥 관망세 속에 오밀조밀 모여있는 사-, 속에 이제 코스피 제약 쪽이 조금 안 좋았다, 상대적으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이제 대장주가 이 퍼센트 하락한 것이 영향을 미쳤다면 이렇게 일양약품이나 한독 같은 주-, 종목 삼 퍼센트대 올랐고 하나제약도 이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코스닥은 어땠을까요? 코스닥은 종이 목재가 제일 좋았는데요. 삼륭물산이 상한가가 나온 영향을 받은 거죠. 무림에스피도 이 퍼센트대 올랐고요. 자, 그리고 하락한 업종은 통신, 통신이 제일 많이 빠졌는데 더즌이 조-, 뭐 좋은 흐름 나온 뒤에 조정, 순환매 뭐 돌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수익 실현 물량들 쏟아져 나오면서 육 퍼센트대 하락, 한네트가 일 퍼센트대 하락했고요. 자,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을 보면은 어, 에이치케이이노엔이 상한가, 그리고 대봉 엘에스가 칠 퍼센트대, 씨젠과 알피바이오 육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고, 야, 뭐, 그 리포트도 그랬고, 뭐, 호재들 나오는 종목들은 큼직큼직하게 갑니다. 대형주들은, 이 바이오들은. 반면에 네이처셀, 아, 오늘도 크게 빠졌습니다. 구 퍼센트대 하락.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와 신신제약이 육 퍼센트대, 코미팜이 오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시장 분위기 때문에 조금 걱정들 하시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뭐 써드린 브리핑 글 중에 일부를 조금 보여드리면, 그 미국 증시가 크게 올랐습니다. 올랐, 올랐지만 상승, 상승폭을 줄였고, 그 다음에 우리 코스피 코스닥이 저항선에 도달했거나 근접했다고 하면서 육십일 선까지 이제 왔다. 이제 좀 더 갈 수도 있겠지만 물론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이제 좀 있는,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코스닥은 장 초반에 반짝 상승세를 보이다가 조정을 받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어, 이 미국 증시가 이런 흐름이 나왔고, 실제로 오늘 우리 증시도 장 초반에 좀 좋은 흐름이 나오다가 쭉 이제 밀리면서 그 하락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도 완전히 장 초반과 이제 중반 이후가 달라졌는데요. 이거는 어떤 작은 이슈에도 이렇게 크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자리, 저항선이 바로 코앞에 있는 그런 자리라는 걸 감안해 보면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 지금 미국 증시 선물지수 계속 빠지고 있어서 내일 우리 증시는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 자, 지금 이제 코스피 지수를 잠깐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그 위쪽에 육십일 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백이십일 선, 이십일 선이 있는데 그 밑에까지 쭉 밀리다가 또 반등. 그러니까 오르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빼지도 않는 애매하게 좀 지켜보자는 거예요. 뭐, 뭔가 결론이 선명해질 때까지. 자, 그런데 밑에 stochastic 보시면은 과매수권에 과열돼 있죠. 바로 전에 과열되어 있던 자리가 삼월 말에 어땠습니까? 이천육백육십까지 갔다가 이천이백 얼마까지 쭉 밀리는 그, 그런 상황이 나왔고, 그 전에 과매수권에서는 이천육백팔십까지 갔던 이월 십구일, 그 이후에 얼마까지 밀렸냐면은, 어, 이천오백까지 밀립니다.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좀 한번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지금. 그, 그거 뭐, 그거는 확실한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더 많이 그, 이렇게 육십일 선에 그냥 붙어 있습니다. 오늘 음봉을 만들어냈고 위아래 꼬리가 같이 달려 있잖아요. 이런 흐름은 전환, 전환의 신호예요. 전환의 신호. 그러니까 지금까지 쭉 상승하다가 이제 하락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 아래쪽에 stochastic 보시면 역시 똑같이 고점에서 과매수권에 진입해 있는 상태. 그 전에 과매수권이었을 때가 이월 이십일 칠백팔십일에서 육백 뭐 한 삼십까지 밀렸으니까 상당히 많이 빠져있다. 이십 퍼센트 정도가 밀렸으니까 이번에도 조정이 좀 나올 수 있는 자리고, 역시 우리는 좀 관망하면서 시간을 기다리자는 말씀을 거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선물지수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 지금 보여드리는 게 다우가 마이너스 이백팔, 에스앤피 오백이 마이너스 이십일, 나스닥이 마이너스 백육 조금 빠지고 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냐면요. 어, 나스닥이 마이너스 영 점 팔, 이걸 포인트가 마이너스 백사십팔 포인트 많이 빠지고 있죠. 에스앤피 오백이 어, 마이너스 삼십삼, 마이너스 육, 영 점 육이 퍼센트 빠지고 있습니다. 낙폭, 어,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팔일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계속 빠지고 있어요. 어, 내일 우리 증시 조금 하락할 가능성을 키우고 있다. 미국 증시가 분위기가 어떻게 바뀔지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지, 어, 미국이 버텨주지 못한다면 지금 우리 증시는 불확실성이 상당히 큰 자리, 약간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자리라는 걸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시장 반응 분위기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지금 현재 기준으로 알 수 없는 뭔가 호재가 나와서 미국 증시가 급등을 쫙 해주면 우리 증시 쫓아 올라갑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면 뭐 약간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은 자리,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종목 분석 신청을, 어, 지금 이제 해주시는 상태를 보고 이따가 저녁 때 종목 분석 영상을 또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